어, 이번 영상은요, 캠핑장 주인이 알려주는 걸러야 되는 캠핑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걸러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일단 캠퍼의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굉장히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제초제라는 게 독극물이거든요. 유기농 제품들도 있고 뭐 친환경 제품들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파쇄석 위가 정말 너무 말끔하다 이러면 의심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등에 메고 다니는 농약통 같은 걸로 이렇게 소소하게 치는 거는 말 그대로 풀들이 이렇게 궁성궁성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캠핑장 규모가 커지다 보면은 농약 뿌리는 걸로 이렇게 전체를 막 그냥 살포를 해요. 나무만 안 죽을 정도의 약들이 있거든요. 살포를 해가지고 풀을 완전히 다 제거를 하는 거죠. 그래야 일이 빨리 끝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텐트 치는데 위에가 이제 고객분들이 주무시는 곳이다 보니까 거의 안 쳐요. 보면 여기는 손으로 제가 뽑거나 아니면 예초기로 좀 큰 풀만 치고 이렇게 풀들이 다 남아 있거든요. 사람들이 걸어 다니는 곳이라든지 피부에 안 닿는 곳들은 이제 제초제를 칩니다. 그래서 제가 제초제를 친 곳과 치지 않은 곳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요, 여기는 제가 제초제를 한 이 주 전에 쳤던 데예요. 그래서 풀들이 이제 막 다시 올라오죠. 이 말은 뭐냐면 제초제를 치면 이렇게 풀들이 갈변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바라보면, 이렇게 저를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제초제가 안 들어간 게 눈에 보이죠. 여기는 이 풀들이 원래 여기까지 다 있던 거예요. 제초제를 쳐서 얘네들의 이제 토양에 대한 가치도 떨어뜨리고 풀을 생명력을 다 녹이는 거야. 그러면 긴 풀에 제초제가 먹으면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갈변이 돼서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캠핑장에 만약에 이렇게 갈변이 됐다면 이 더운 날씨에 가을인가가 아니라 다 죽인 거야. 약으로. 약으로 죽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좋은 캠핑장들 중에서는 정말 비싼 이제 해수로 뭐 제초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가격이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 아마 대부분은, 대부분은 농사 질 때 쓰는 그 제초제를 많이 쓰게 될 거예요. 네, 보시면요, 제가 지금 이거 스폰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쓰는 제품이거든요. 저는 상표는 가리는데 이렇게 이제 이게 주 원료가 바닷물이에요. 바닷물에다가 뭐 말 그대로 이제 친환경 재료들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런 걸로 저는 이제 사이트를 치고, 그리고 사이트 사람들 피부에 안 닿는 곳은 제초제를 치고, 또 되도록이면 예초기를 먼저 치고, 그렇게 해서 풀을 관리를 합니다. 그런데 파쇄석 위가 정말 너무 말끔하다 이러면 의심하셔야 돼요. 무조건 거기는 약을 엄청나게 뿌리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건요, 얼마 전에 손님이 저한테 사장님 왜 파쇄석 위에다가 잔디를 치셨어요 <laughs> 하시길래, 잔디를 친 게 아니라요, 제가 예초기를 최대한 파쇄석 위다 보니까 어려워서 바짝 깎다 보니까 이렇게 잔디처럼 보이는 거예요 라고 했는데, 아니 어떤 캠핑장들 가면 정말 풀이 안 올라오는데 그렇게 풀 관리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렸죠. 그런 경우는 제초제를 정말 적당히 치는 게 아니라 농약 살포하듯이 치는 거다. 그렇게 아, 되지 않으면은 절대 관리가 안 된다. 그래서 파쇄석 위에 풀들이 없다라고 하면은 좀 그런 캠핑장들은 관리자가 이제 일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 좀 고객의 건강을 생각을 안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대부분의 캠핑장에서는 아마도 저랑 비슷한 고충을 겪으면서 그래도 고객분들을 배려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우니메이카니까 저희 점주들은 <laughs> 제가 전 교육을 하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laughs> 이런 뒤에 살포하는 제초제는 치지 않으니까 우니메이카는 모든 지점 안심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